구디의 야매 주역, 뇌산소과. 각 효의 변화. 첫 번째 효는 음입니다. 가장 아래에 있는 음의 효는 아직 그 기반이 충분히 다져지지 않았음을 나타냅니다. 기초가 탄탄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성급하게 달려나가려 하면 멀리 가지 못하고 쉽게 지쳐 쓰러지게 마련입니다. 성급하게 일을 진행하려고 하기 전에 자기 주변의 현재 상태, 그리고 스스로 가지고 있는 능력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면 조금 더 진득하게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효도 음입니다. 아래에서 두 번째로 반복되고 있는 음의 효는 위를 향하여 기반을 쌓아나가는 모습을 나타내는 듯합니다. 그리고 이 효는 반대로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음의 효와 서로 마주보고 손을 내밀고 있는 모습을 하는 듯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긴다고 해도 그 사이의 중간 단계를 모두 뛰어넘어 곧장 위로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그곳으로 다가가기 위해서는 지금 자신의 위치를 지킨 채 단계별로 차근차근 노력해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효는 양입니다. 아래쪽 산의 궤의 마지막 위치는 조금 과함을 나타내는 위치입니다. 산은 위를 향하여 솟아오르는 모양을 하고 있지만 끝없이 위로 올라가지는 않고 언젠가는 그 꼭대기를 만나게 마련입니다. 그곳에서 더 달려가 보아야 꼭대기를 지나쳐서 다시 아래로 내려오기만 할 뿐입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해오던 일이라 하더라도 생각 없이 계속 따르는 것에 한 번쯤 의문을 가지고 지금 향하고 있는 방향이 올바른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가진 기반과 배경이 다른 새로운 세상과 연결되기 위해서는 지금 가지고 있는 틀을 뛰어넘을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효도 양입니다. 이제 위쪽의 천둥번개의 궤에 한 걸음 다가섭니다. 이번 효는 산과 번개가 처음으로 만나는 위치에 있습니다. 뇌산소과에서의 양의 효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뜻을 중심으로 해서 그 아래의 기반과 그 위의 구조를 서로 연결해주는 모양을 하고 있다고 본다면 이번 효는 그런 연결의 중심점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균형은 한 발자국만 더 나아가거나 덜 나아가더라도 쉽게 깨질 수 있으므로 언제나 현재 상황의 변화를 주시하고 움직임을 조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효는 다시 음이 됩니다. 아래쪽 궤의 가운데가 아래에서 위를 향하여 손을 내밀고 있는 모습이라면 위쪽 궤의 가운데에 있는 이번 효는 위에서 아래를 향하여 손을 내밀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혼자만의 힘으로 두 개의 양의 효를 건너뛰어서 아래쪽까지 닿기는 쉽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느끼기에는 충분히 닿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생각하는 것보다 아주 조금은 더 먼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위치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효는 음입니다. 중심에서 가장 멀어진 위치에 있는 이번 효는 너무 높은 이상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듯합니다. 그렇기에 아래쪽과 연결되기 위해서 서로 다른 배경의 사람들을 이해하고 서로를 향하여 손을 내밀기보다는 차라리 혼자 움직이는 것이 낫다고 판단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한번 지나쳐버린 인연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기 전에 이것이 정말로 옳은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